신부님 신학교 들어가는 애들한테 어차피 장가도 못 가니까 여자친구 실컷 만나라고 <laughs> 했는데 왜 그렇게 한 겁니까? <laughs>
인간의 욕구라는 거는 기도로 안 없어지거든요.
아, 아,
욕구는 늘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그 덕을 쌓는다는 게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인간의 욕구가 이제 하이어라키 같이 이렇게 위계가 있거든요. 밑에 게 채워줘야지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진짜로 이렇게 영적 단계에 들어간 거는 부처님하고 프란치스코 성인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두 분 다 부자였고 할 거 다 했던 양반들이에요. 여자들도 많았죠. 프란치스코 성인도 그 아시시 동네에 있는 처녀들을 다 만났잖아요. <laughs> 부처님은 어땠어요? 궁녀들 많았죠. 그 결혼해가지고 애까지 있었어요.
많았죠. 그렇죠.
할 것 다 해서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간 거예요. 이거는 예외가 없어요.
음,
근데 이쪽이 안 채워졌어.
음,
그러면은 여기 있는 척하지 여기 있지는 않는 거예요.
아, 아,
가짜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 하여간 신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여자애들 계속 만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질린다는 게 와요. 똑같은 좋은 음식이라도 계속 먹으면 질릴 때가 오잖아요. 그게 이제 손을 떼는 마음을 비우는 단계들은 좋게 말해 마음을 비우는 건데 정확하게 말하면 싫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싫증이라는 게 이게 보통 윤리학자들은 싫증이 악덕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싫증은 사실 영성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아,
싫증이 나야지 거기서 손을 뗄 수가 있어요.
아,
만약에 이게 그 싫증이 안 난다. 그럼 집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마음을 비울 수 있는 거는 세상과의 마음을 비우는 방법은 싫증 나도록끔 세상 맛을 보는 건데 그걸 온몸으로 보여주는 게 프란치스코 성인하고 부처님이에요.
음,
근데 너무 가난했던 사람들은 그게 안 돼요. 아직도 채우고 싶으니까 그 채우는 방법을 영적 연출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분명히 영적인 연출을 하는데 채우는 거는 밑에 욕구를 계속 채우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양반들이 이제 신문에서 이제 들통이 나고 <laughs> 난리가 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신부님 말씀이 정말 저는 이해가 가는데, 저는 뭐 어떤 종교 수도자라고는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이제 뭐 어떤 분하고 연세도 좀 있으신데 제가 장기간 같이 둘이 여행을 다녀본 적이 있는데, 그분은 이제 평생 한 번도 여성과 뭐 아무런 접촉이 없었다고 하시는 분인데
음,
계속 이를테면 그 음담패설 그 비슷한 것으로 농담을 이제 많이 하신 그런 그 무슨 버전이라고 이제 그런 버전으로 계속 말씀.
음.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뭐 신기할 것도 없는데 그분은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밤새워서 얘기할, 그게 그렇게 재밌어.
거기서 떠나질 못하는 거죠.
욕구 단계에 그런 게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예, 예, 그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개신교 목사님들 이제 설교하는 걸 방송에 보면은 나는 돈에 관심이 없어, 뭐 나는 돈 주지 마 그러는데 주제는 계속 돈이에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내가 자주 쓰고 있는 단어가 바로 자기 욕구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예.
그냥 가난하게 살아야 돼, 뭐 가난하지 않으면 안 돼, 가난하지 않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자기 욕구가 주요 언어로 다 나타나요.
음, 음,
그리고 이제 프란치스코 성인 같은 경우에 그럼 수도원에 들어가가지고 모든 욕구를 다 끊었냐? 천만의 말씀. 왜냐하면 이 양반이 수도원을 만들고 난 다음에 가시장미밭에서 몸을 뒹굴었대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없었으면 뒹굴 일이 없는 거지.
여자들,
왜 아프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들을 안 채로 들어가서 몸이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몸이 기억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장미밭에 가서 뒹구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프란치스코 성인을 사랑하셔서 가시를 없앴다는 것만 기적이다라고 그러는데 프란치스코 성인이 겪었던 고뇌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이분은 이미 성인이야.
예,
근데 그 성인 자체는 너무 괴로워가지고 밤마다 뒹굴었던 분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해결 안 되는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참.
부처님은 그런 기록이 없는 게 부처님은 후궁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너무 질려가지고 아버지 정반왕이 수도단 왕이 삼시전, 그러니까 계절마다 따로 거할 궁전에다 그냥 궁녀들을 잔뜩 잔뜩 넣어줬으니까 그것에 너무 질려가지고 피난 가신 분이니까 <laughs> 피하신 분.
그렇죠. 지겹죠, 지겹죠. 예. 그러니까 종교인이건 누군가 간에 일단은 욕구의 관점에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해요.
음, 음. 아, 하여튼 그렇구나.
예. 그럼 그런 욕구를 인정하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거기서 조금 떨어져 나온 사람들이고 이걸 부정하는 사람들일수록 집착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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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벗어나는 사람들이 드물더라고요.
네, 그렇죠. 욕구에서 벗어나면은 뭐, 죽어서도 보통은 못 벗어나죠. <laughs> 인간이라는 게.
못 벗어나죠. 어렵죠.
예, 그런 게 참. 그리고 홍성남 신부님 성격이 바뀌지 않는다고 했는데 왜 그렇게 보셨습니까?
그런 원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그 제 이론이 아니고 심리학자들이 0세에서 6세 사이에 형성된 그 기본 성격은 안 바뀐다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도 안 바뀌었네? 라는 얘기를 노인들이 하잖아요.
음, 음, 음,
옛날이랑 똑같네? 그 실제로 성격을 봐도 잘 안 바뀌어요. 미국의 심리학자들이 실험을 했는데 수도원하고 신학교 들어간 사람들을 대상으로 5년 간격으로 체크를 했대요. 25년 동안.
안 바뀌더래요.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성격 좋았던 사람들은 똑같이 계속 좋은 수도자 신부고, 안 좋았던 사람들은 <laughs> 계속 진상으로 있더라는 게 실험 결과였어요. 그 성격 형성되는 게 0세에서 6세 사이예요. 제일 핵심이 0세, 1세, 2세, 3세까지예요. 그때 성격이 기본 성격이 형성되고 그 후로 그게 핵심 성격이 되고 그 이후는 추가로 붙이는 거예요. 추가로. 결혼한 다음에 배우자 살면서 배우자의 다른 모습을 보잖아요. 결혼할 때는 맨 외피층만 보는 거예요. 근데 외피는 당연히 아름답죠. 근데 살다 보니까 안에 있는 게 점점 점점 보여요. 이 사람이 왜 옛날 같지 않지? 그런데 그게 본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맨 마지막에 핵심이 드러나면 이제 그거는 진짜인 거죠. 근데 영성에서는 그거보다 하나 더 얘기하는 게 부모님과 이렇게 기본적인 성격은 사실 엄마의 관계에서 생겨요. 그래서 3살 때까지는 엄마 품을 떠나지 못하니까 엄마 성격을 많이 닮아가는데, 근데 그 안에 있는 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이제 참 진아라 그러죠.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기본 품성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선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 선한 품성으로 엄마 뱃속에서 잉태되면서 엄마로 인해서 그 핵심 감정이 생기고, 그 다음에 아버지로 이제 생기고, 형제들, 선생님, 뭐 종교, 직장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꼭 그 층층이 지층처럼 이렇게 성격이 형성돼 있는데, 이 기본 밖에 있는 걸 바꿀 수가 있는데 들어가면서는 못 바꾼다라는 게 심리학의 얘기죠.
하여튼 뭐 심리학도 있고 또 종교적으로도 있고, 저는 뭐 그게 쉽지 않은 얘기지만은 이제 전체는 아니지만은 부분적으로 노력에 의해서 어떤 습관이 변화되고 그러면서 이제 성격이 변화되고 운명이 변화되는 사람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없진 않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기본판은 안 바뀌는데 그거를 대하는 자세에 의해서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바뀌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만약에 잘 삐지는 성격이에요. 어릴 때부터 내 맘대로 안 되면 막 삐져. 근데 그런 삐지는 자기 자신을 싫어하면은 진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앞에서 나는 왜 이렇게 잘 삐지는지 모르겠어 라고 자기 자신을 유머스럽게 대하면 사람들이 호감을 가져요. 그거예요. 바뀌는 게 아니라 안 바뀌는 자기 자신을 보고 웃을 줄 아는 사람들이 이게 여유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게 이제 해탈이 좀 되는 거죠, 해탈이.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이 너무 싫은 사람들은 싫은 자기 자신과 반대 걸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척한다, 영적인 사기다, 영적인 은폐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 정직한 게 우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대로 수용하고 그대로 드러내는 작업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쉽지가 않죠.
내 안에 있는 치부를 다 드러내야 되니까 정말 쉽지 않고, 근데 그런 개방을 하면 할수록 짐이 줄어들어요.
예, 그렇죠.
착할 필요가 없고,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제 제가 이제 제 자신을 드러내면서 편해진 게 뭐냐면, 예전에는 누가 인터뷰를 하자 그러면 쫄았어요.
아,
실언할까 봐. 근데 지금은 그냥 내 얘기하면 되지 뭐.
예,
그 듣는 사람이 경악을 하건 말건 그건 그 사람 문제고 <laughs> 나는 그냥 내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정말 돌이 많이 날라오더라고요. 신부가 어찌 그럴 수가 있냐. 그런데 내가 그런 걸 뭐 어떡하냐고.
예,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제 자신을 이렇게 약간 미화를 하잖아요. 금방 알아요.
예, 예,
금방 알아요. 그래서 아, 정직한 게 맞구나.
예,
그러니까 정직하게 얘기해야지 재밌고 생동감이 있어요.
예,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가톨릭 교회는 너무 이렇게 그 보수적이고 이미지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들이 이제 주류에 절대로 못 들어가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변두리에서 무료 상담소를
아니, 명동성당 이 가장 가까운 데 있으시면서 <laughs>
명동성당 그늘에 살고 있죠. <laughs> 등잔 밑.
등잔 밑이 보통 어둡습니다. 그걸 노리시고 이리 이제.
등잔 밑에서 이거. <laughs>
<laughs> 야, 좋습니다. 역시 등잔 밑이 최고입니다.
예, 그럼요. 예.
그리고 홍성남 신부님은 사람들이 열등감이 지나치게 민감하거나 둔감하거나 지나치게 이제 열등감이 있으면은 지나치게 용감하거나 비겁하거나 지나치게 정의로운 척하거나 비굴하거나 지나치게 거룩한 척하거나 걸레처럼 굴거나 지나치게 아는 척하거나 무식한 척하거나 지나치게 겸손한 척하거나 잘난 척하거나 지나치게 가진 척하거나 지나치게 없는 척하거나 심리적 롤러코스터를 이렇게 탄다고 하는데 이 열등감이 왜 오고 이를 어떻게 치유할 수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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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열등감은 일단 일차적으로 오는 거는 부모의 관계죠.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갖다 이렇게 그 무시를 하는 부모들이 있어요. 그 일본 심리학자가 쓴 책이 있는데 아버지가 대학 교수예요. 이 사람도 정신과 의사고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인데 아버지가 늘 어릴 때부터 아들을 보면서 못난 놈이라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아버지의 눈을 보면 뱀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인데도 항상 허둥대고 실수를 하고, 근데 처음엔 그게 뭔지를 몰랐는데 이 사람이 정신의학을 공부하면서 보니까 아버지더래요. 뱀 앞에 쥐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쥐에서 벗어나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정말 그 자식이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부모가 자식이 성장하기를 바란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안 그런 부모들도 많아요. 아버지가 아들이 크기를 원치 않아. 아들하고 경쟁을 해요.
전에 어떤 연예인의 아버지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아들 제치고 자기가 막 이러는 걸 보면서 저 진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들이 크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가 설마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아버지 의외로 많아요. 그게 가난한 집 아버지들보다 오히려 이 위로 올라가서 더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들이 서울대학에 갔어요. 그걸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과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음,
그러니까 서울법대 다니는 애인데 4학년 때 정신병에 걸린 애가 있어요. 부모가 다 교수예요.
음,
절대 인정 안 해줘. 그런 부모들이 정말 많고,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제대로 사랑을 받아야지, 아, 너무, 너무 이뻐라는 얘기를 들어야지 이게 열등감이 안 생기는데, 일단은 부모가 얘를 갖다 못난 놈 그러면은 처음에는 부모의 소리인데 이 부모의 소리가 내재화된다 그래. internalization이라고 해서 내 안의 소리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아니라 이제 그게 내 양심이 되는 거예요. 걔가 날 갖다가 또 못난 놈 그래요. 이게 열등감이에요. 무지하게 오래 가요, 이게. 근데 이거는 언제 바뀌냐? 그게 열등감이라는 걸 누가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상담가의 역할이 있는데, 알려준과 동시에 이 상담가가 그 사람의 자원을 알려줘야 돼요.
음.
네가 알고 있는 너가 못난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잘난 부분이 이렇게 많아라고.
아, 그게 중요하네, 중요해.
제가 열등감이 정말 많았는데
음,
저희 아버지더라고요. 아버지가 인정을 안 해줬던 게 상담 받으면서 기억이 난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아버지에 대해서 분노가 많을까 그랬더니 아버지한테 칭찬을 들은 적이 없어.
음, 음, 음,
근데 그 상담심을 만났는데 계속해서 칭찬을 해주는데 빈말이야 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빈말이야.
아,
제가 그냥 나 기분 좋게 해주려는 거야.
음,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느 날 제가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 내 안에 이런 게 있었네? 그리고 아버지가 나한테 이런 말 했었네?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제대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쫄아드는 내 자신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쫄아드는 내가 펴지기 시작하면서 뭔가가 일도 같이 풀리는 거예요.
음,
아, 그 열등감은 내가 만든 게 아니었는데 남이 만들어준 거였는데 나중에는 이게 내가 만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이 열등감이 이게 나쁜 것만 아니다라는 그런 인식까지 미치니까 얘가 소위 에너지로 바뀌었어요.
음,
뭔가 해야겠구나 이거를. 아들러가 얘기한 열등감이 창조적 에너지란 말을 상담 받으면서 처음 깨달았죠.
아, 그렇죠. 그게 극적인 전환이죠. 그것을 어떻게 보면 열등감도 화도 다 에너지니까 그것을 아주 좋은 쪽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똥인데 이게 더러운 게 아니라 비료라고 알려주는 게 상담이었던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똥은 왜 쌌어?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나는 그냥 똥 싸개로 평생 살아야 되는 게 열등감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음.
근데 똥은 누구나 다 갖고 있잖아요. 그를 비료로 쓰느냐 배설물로 그냥 보느냐의 차이인데 그 차이를 알려주는 게 상담이고 그 차이를 알려주는 게 종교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교육도 그렇고. 그러니까 학교 교육도 애들한테 성적을 얘기하지 말고 걔가 가지고 있는 열등감이 뭔지를 보고 걔가 갖고 있는 자원을 알려주는 게 그게 교육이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음.
근데 한국은 아직 거기까지는 못 갔죠.
네. 아주,
그러니까 일류대학 가서도 열등감 때문에 막 헤매는 애들이 나오고 정신병에 걸린 애들 나오고 서울대학에 가가지고 진로를 다시 바꾸는 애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국가적인 낭비인 거죠.
그렇죠. 아주 중요하신 말씀입니다.
예.